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육일 화요일 아, 기도 시간입니다. 이제 아가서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아가서 삼 장 일 절 말씀부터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구백육십 페이지 구백육십 면 아가서 삼 장 일 절 말씀부터입니다. 십일 절 말씀까지 전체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노라. 이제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돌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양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갈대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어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할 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아멘. 아, 술람미 여인, 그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그 왕을 간절히 만나기를 원했고, 그래서 너무나 간절히 사모했던 나머지 꿈속에서라도 그 님 사랑하는 분을 찾았지만 그러나 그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찾지 못했죠. 그래서 술람미는 이윽고 굉장히 매우 당황하고 그리하여 침상에서 일어났으며 마침내 그님을 찾기 위하여서 거리로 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너희가 나를 찾으면 만나리라. 그런 주님이시죠. 또 그 주님을 사모하고 또 마음으로 순종하고 하는 그런 자들을 주님은 참으로 귀하게 아름답게 보셔서 신부처럼 그렇게 신부로 삼아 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신부로 인하여서 크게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까이 오셔서 우리 성들과 함께 사랑을, 깊은 사랑을 나누고자 하실 때에 우리도 함께 가야 하죠. 응답하지 않으면, 그런 부르실 때 가까이 가지 아니하면 주님은 슬픈 얼굴빛을 띠고 그냥 우리 주위를 떠나가 버리실 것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았구나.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구나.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가고 난 뒤에 때 거리를 찾고 또 안타깝게 찾고 하여도 찾질 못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부르실 때에, 기회가 있는 때에 여러분 응답해야 합니다. 응해야 하는 것이죠. 뒤늦게 후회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할 수 있을 때 기도에 힘써야 하고, 아, 제가 목소리를 잃고 나서 보니까 찬송할 수 있을 때 주님을 높이 찬송해야 되고, 또 교회와 이웃, 주님을 섬기는 모든 일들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멀리 가버리신 후에 그 기회가 다 사라진 후에 가슴을 치고 후회하는 그런 경우가 혹 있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 이것은 항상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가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서 기회를, 때를 허락하실 때에 그 때를 선용하지 못한다면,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한다면 아마도 주님께서는 섭섭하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지나쳐 버릴 일인 것입니다. 후회하는 때가 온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지나가 버리신 후에 후회하지 말고 또 하소연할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에는 아멘 하고 언제든지 그렇게 아멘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난 후에 다시 회복하려면 많은 수고가 또 많은 시간이 많은 몸부림침이 따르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주님을 다시 찾아야겠다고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일어난 것도 생각해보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주님을 만나려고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몸부림을, 몸부림을 치니까 우리에게 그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으리라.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일 절, 십이 절, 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죠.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여러분, 우리 주위에, 우리 주변에 어떤 상황, 어떤 요소들도 바로 주님과의 사랑, 그 깊은 교제를 결코 방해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신부로서, 교회로서 의미가 있을 것인데, 솔로몬은 그 아름다운 그 귀한 신부를 맞이하기 위해서 진귀한 향품, 몰약과 유향을 그 앞에 준비시킵니다. 왕이 신부를 위해 준비시킨 거죠. 교회를 위해서 예비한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들은 경탄에 맞지 않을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올라탄, 비천한 사람이 올라탄 그 가마는, 왕의 가마는 화려하고 진귀하였으며 신부는 영화롭게 되었으며 그리고 귀하게 존귀하게 대우는, 대, 아, 대하는 그런 대우를 받으며 또 무엇보다도 그러한 신부를, 성도를 맞이하시는 주님은, 주님의 기쁨은 더욱 크십니다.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내게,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에는, 찾아오실 때에는 언제나 속히 지체하지 말고 아멘으로 응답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항상 우리 속에서 불타올라야 합니다. 꺼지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성도들은 주님의 존귀한 신부가 되는 그런 은총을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이죠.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나와 같은 그런 사람을 위하여서 독생자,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십자가 위에서 아끼지 아니하시고 절대적인 사랑, 무궁한 사랑, 그리고 대가를 지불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